하늘이 너무 예쁜 코타의 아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타의 맛집들을 좀 소개시켜드려 볼까 해요. 필리피노 마켓이나 아완 레스토바를 추천했을 때 한 주 차이로 코타에 놀러온 지인들의 반응이 좋아서 솔직한 맛집 리뷰라고나 할까요? 물론 개인의 취향 차이가 있다는 점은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래요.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저희는 여행을 다니면 좀 더 현지 식당이나 현지식을 먹어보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현지 유명 맛집들이 분명 이유가 있음을 알기는 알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양 대비, 위치랑 뭐 시설 대비 종합적인 부분에서요. 하지만 사실 그것도 오십 대 오십인 적이 있어서 여건이 된다면 그런 곳도 이용을 하지만 줄을 서서 기다린다든지 일부러 너무 먼 곳에 있는데 찾아가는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로 향한 곳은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길만 건너면 되는 현지인 맛집 그릴피쉬입니다. 말레이시아의 문화인 건지 아니면 특별한 날의 모임 장소인 건지 이 건물에 또 다른 식당들도 많았는데 유독 이곳 그릴피쉬는 아완 레스토바처럼 단체석이 많고 가족 식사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의 음식을 모두 알 수는 없고 누군가 추천하는 것 외에도 새로운 걸 먹어보길 좋아하는 편인데 메뉴판에 그림이랑 가격까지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메뉴 선택에 오래 고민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편리했습니다. 추천 메뉴 두 개와 저희가 고른 두 개. 계란전이 왜 유명한지 전혀 모르겠었는데 마트 물가에도 계란 가격이 물가 대비 싸지 않고 거의 한국 수준이라고 느껴지는 걸 보니 식당에서 왜 계란전을 시키는지 알겠더라고요. 저 코코넛 새우는 두 번, 세 번, 네 번 드세요. 저기에 밥 비벼 먹으면 꿀맛. 근데 아이들은 볶음밥이랑 같이 나온 새우를 더 잘 먹었습니다. 소스가 달달하니 맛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위생장갑까지 챙겨간 나 자신 칭찬합니다. 후식으론 시원한 이마골몰에서 요요 마셔봤는데 밀크티는 역시 공차인 듯 합니다.
저녁으로는 숙소 아래 코피핀 카페로 갔습니다. 훠궈집에 반짝반짝 조명이 들어오고 줄이 양쪽으로 길어서 훠궈를 먹어볼까 했는데 사실 가격 대비 훠궈는 한국에선 무제한인 곳도 많은데 여기는 약간 고급 음식인 듯해서 같은 건물 가깝고 시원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카페라고 이름이 되어 있어서 음료만 파는 줄 알았는데 식사까지 가능하고 빵을 포장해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길래 호기심에 들어갔다가 엄지척 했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깔끔하게 나오는 음식과 무엇보다도 시원하게 아이들과 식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후식으로는 편의점에서 두리안 아이스크림과 여행 내내 달고 살았던 감자도 고구마도 아닌 뿌리식물 칩도 완봉했습니다. 밥배와 디저트배는 따로 있는 엄마 사람입니다. 또 다른 날 향한 곳은 코타의 맛집이라고 유명한 이펑락사와 유잇청입니다. 더운 날 에어컨 없는 맛집은 힘들지만 숙소에서 일 킬로미터도 안 되길래 걸어서 갔다가 지옥을 맛봤습니다. 똠양꿍도 맛있게 먹는 저희 가족인데 이펑락사 왜 맛있고 유명한지 모르겠더라고요. 더욱이 특이한 음료는 시키지 마시고 그냥 시원하게 탄산 드세요. 제가 탄산을 안 좋아해서 다른 거 시켜봤는데 두 개 모두 실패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 같은 거에 밥알 들어져 있는 음료는 그거 먹고 더부룩해서 밥이 더 맛이 없었네요. 유이청의 유명한 카야 토스트는 그냥 카야잼 사서 만들어 드시길 바래요. 호텔엔 토스트기가 없어서 수영하다 배고픈 아이들은 맛있게 먹었지만 큰 특색 없는 평범한 카야 토스트였습니다. 사장님은 친절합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그리고 숙소 건너편에 위치한 웰컴씨푸드. 이미 건물, 건물, 건물 세 개 동의 일 층이 모두 웰컴 씨푸드인 만큼 코타를 대표하는 유명 맛집입니다. 상천 씨푸드와 웰컴씨푸드 이렇게 양대 산맥이라고 두 군데에 다 가보자 했는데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만족해서 가깝기도 하고 다양한 음식 매일매일 먹어봐야 하는데 여기는 두 번, 세 번 갔던 것 같아요. 그릴 씨푸드도 맛있었지만 여기는 현지인 관광객 그리고 단체 관광객도 많이 오시는 듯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릴 씨푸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생물들을 수족관을 눈으로 구경할 수 있어서 식재료가 믿음직했고 어종이 너무 다양해서 마치 아쿠아리움에 놀러온 듯 했습니다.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재료와 요리 방법, 양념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고 더욱이 아이들을 동반해서 그런지 테라스 말고 에어컨이 있는 실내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을 위해서 아껴온 신랑의 소주가 아닌가 합니다. 웰컴 씨푸드는 콜키지 free라서 알코올 lover라면 웬만하면 술을 마트에서 사서 가시길 바래요. 못 마실 정도로 큰 돈은 아니지만 왕창 시켜도 음식값이 삼만 원이 안 되는데 만 원 돈 하는 맥주 한 병을 마시기에는 왠지 바에서 양주 먹는 기분이라 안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술이 비싼 코타키나발루에서 나름 저렴한 럼주를 마치 소맥처럼 혹은 얼음에 희석해서 짜배기처럼 또는 콜라랑 섞어 마시면 저렴한 음식값에 배보다 더 큰 배꼽이 아니라서 살짝 덜 찔리더라고요. 이렇게 바스켓에 얼음까지 채워서 무료로 제공해주고 계시니 참고하세요. 저 볶음밥은 우리 집 볶음밥 러버의 취향 저격이었는지 맛있게 먹고 포장까지 해갔답니다. 매번 새로운 걸 시켜보려고 했는데 게요리도 또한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게요리는 꼭꼭 드셔보세요. 크기도 선택할 수 있는데 기왕이면 얼마 비싸지 않으니 큰 거 드시고요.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음, 소개 안 해드리고 싶네요. 리틀 이태리입니다. 위치가 좋아서 가시는 거겠죠? 음식은 짜고 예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양이 혜자인 것도 아니고 그냥 분식 같은 양식의 느낌이었습니다. 설마 진짜 이탈리아에 가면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겠죠? 유럽에 대한 상상 속의 유럽이 있는데 실망하기가 싫거든요. 양식이 땡기신다면 아완 레스토바에 가셔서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